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아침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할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고 있는 중에 좀 멋있고 우아한 아이가 있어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신 화면에 나오고 있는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도감마리아입니다. 굉장히 사이즈도 크고, 물론 큰 것도 중요하지만 금은 복륜으로 들어있고 아주 완벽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수형도 굉장히 멋있고, 그리고 금도 완벽한 아이. 층수가 이 정도로 좋고, 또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도 예쁘게 달고 있습니다. 자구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잎장 사이에 있고 여기 잎장 사이에 두 개나 있습니다. 굉장히 큰 자구도 있고, 이렇게 장도 굉장히 멋있는 잎성을 갖고 있는 도감마리아예요. 요 아이들이 여기에서 농장에서, 요 아이가 여기 농장에서 생활하면서 많은 자식을 배출했습니다. 굉장히 유전자가 좋은 아이들을 많이 이 아이가 배출했어요. 멋있는 아이 보시고 또 제가 준비한 아이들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181번입니다. 이 아이는 콩마리아예요. 지금 보신 이 아이인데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잎장을 보시면 빠지는 잎장 없이 잎장이 모두 다 자기 자리를 찾아서 굉장히 반듯한 얼굴을 갖고 있어요. 근데 금을 보시면은 금은 반은 있고 좀 밑에 부분 반은 또 없습니다. 밑에 보시면 여기까지 층수가 좋은 아이예요. 보통 우리가 1단, 2단 두고 커팅을 하는데 이 아이 2단 두고 커팅하셔서 윗머리 따로 키우시고 요 금 좋은 잎장에서 예쁜 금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여기 재보면 7cm가 나와요. 181번 콩마리아, 콩마리아 쌩얼입니다. 30만원이에요. 182번 콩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콩마리아 쌩얼이고 얼굴 보시면 이렇게 반듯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제가 옆에서 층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보시면 이 정도의 층수를 갖고 있고, 또 우리가 1단, 2단, 이 아이도 1단, 그리고 여기가 2단이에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하려면 여기까지 두시고 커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금 좋은 잎장에서 자구가 나온다면 예쁜 금을 달린 아이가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는 8.5cm입니다. 사이즈가 조금은 큰 사이즈예요. 182번입니다. 콩마리아 쌩얼 30만원이에요.
183번입니다. 콩마리아. 바로 요 아이인데요. 지금 보시면 요 아이는 지금 전체적인 잎장의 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잎장의 수가 굉장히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잎장이 빠짐없는 잎장 구성으로 반듯한 얼굴 갖고 있고, 금은 이쪽에 한쪽으로 좀 몰린 감이 있긴 하지만 층수가 좋으니까 요 아이 또 커팅하셔서 입장 좋은, 금 좋은 입장에서 예쁜 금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8cm가 나와요. 잎장 수 많고 반듯하게 잘생긴 콩마리아 30만원입니다. 184번 콩마리아입니다. 이 아이의 잎장을 보시면 잎장이 좀 폭이 넓은 이런 환엽의 잎성을 갖고 있는 콩마리아입니다. 얼굴은 이렇게 반듯하게 생겼고, 근데 옆에서 보시면은 살짝은 옆으로 기울어져 보이는데 제가 이런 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뒤쪽에 보시면 여기 잎장이 있어요. 여기 지금 1단입니다. 그럼 1단, 2단 두고 하면 요 정도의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요 얼굴을 요 상태로 대각선으로 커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반듯한 얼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서 따로 키우시고 밑에서 이런 금 좋은 입장에서는 자구가 달리면 예쁜 금이 나올 확률이 높아져요. 그게 바로 앞에 보이는 이런 뽀글이가 됩니다. 잎장에 금이 좋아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예쁜 금이 나온 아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입장에서는 금이 예쁘게 잘 들었으니까 가격적으로 그리고 요 아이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 됩니다. 사이즈 7cm 나와요. 184번 콩마리아 30만원입니다. 185번 콩마리아예요. 아주 완벽한 아이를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얼굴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잎장을 보시면 잎장이 빠지는 잎장 없이 전체 잎장 자기 자리 찾아서 오각형을 또렷하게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잎장을 보시면 또 동글동글하고 잎장 폭이 넓은 환엽성을 갖고 있고, 이 금은 잎장 안쪽부터 밑에 있는 잎장까지 모두 다 좋은 금으로 발현됐습니다. 안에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은 지금 위에 있는 금 좋은 부분, 이런 볶는 금이 보이니까 이렇게 올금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들어갈게요. 잎장에 녹 굉장히 좋게 잘 들어 있습니다. 다시 위에서 보시면 또 이렇게 금이 좀 많이 보이죠. 다시 또 내려가면 이렇게 녹이 안에 꽉 차 있습니다. 얼굴 반듯하고 금 확실하고 잎장 폭 넓은 환엽 갖고 있고 모든 게 완벽한 콩마리아예요. 사이즈는 6.5cm입니다. 185번 콩마리아 80만원이에요. 186번 콩마리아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로 이 아이인데 얼굴 굉장히 잘생겼어요. 잎장은 빠짐없는 잎장이고 로제트는 완벽합니다. 그리고 금을 보시면 약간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반 나누어서 오른쪽 부분에는 금이 조금 진한, 금이 좀 강한 잎장이 한두 장 정도 보입니다. 그래도 안에 보시면 녹 다 들어있어요. 빠지는 녹 없이 잘 들어있고 또 반대편에는 녹과 금이 또렷하게 복륜을 이루고 있습니다. 얼굴 잘생겨 있고 그리고 금 나쁘지 않은 아이 186번 콩마리아입니다. 사이즈는 6cm예요. 콩마리아 30만원입니다. 187번입니다. 마리아, 바로 요 아이입니다. 얼굴은 굉장히 잘생겼어요. 잎성도 이렇게 폭이 넓은 환엽의 잎성을 갖고 있고, 근데 녹이 전체적으로 좀 많은 편이긴 한데 금은 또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요 잎 쪽, 지금 제가 손짓하는 곳 이렇게 금이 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또 반대편에도 똑같이 금이 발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5만원이에요. 보통 우리가 1단, 2단도 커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는 충분히 1단, 2단, 3단까지 두고 2단까지 두고 안전하게 커팅하시면 이런 금이 좋은 입장에서는 금 자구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아이 가격적인 면에서 5만원이에요. 부담스럽지 않게 우리 초보자분들 충분히 이 아이로 한번 연습해 보시고 자구 받아 보시는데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8cm 나와요. 187번입니다. 마리아 5만원입니다. 188번 마리아 철화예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마리아 철화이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지금 철화 엮임이 이어진 아이예요. 옆에서 보시면 층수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녹의 세력이 좀 강한 면은 있습니다만 밑에 보면 또 이렇게 금이 들어있는 잎장이 있으니까 이 아이는 이 정도에서 포뜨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철화를 포를 뜨게 되면 생얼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금이 좋은 입장에서는 금 좋은 자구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 5만원이니까 부담스럽지 않고 우리 초보자분들 커팅하는 연습도 해보시고 자구도 한번 받아보시는데 좋은 아이예요. 9cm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철화 여기까지 188번이에요. 5만원입니다. 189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철화의 엮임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아마 생얼에서 철화로 이 아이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대신에 보시면 잎성이 굉장히 넓은 이런 환엽의 잎성을 갖고 있는 마리아 철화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녹의 세력이 좀 진한 듯 보이지만 밑에 보시면 또 이 아이도 이렇게 금 좋은 잎장이 또 밑에 있어요. 바로 이 잎장입니다. 여기하고 밑에 있는 거 여기까지. 이 아이도 포뜨기를 한번 하셔서 이 아이도 이제 자구 한번 받아보시고 커팅하는 연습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10cm 나오는 아이입니다. 잎장의 폭이 넓은 이런 환엽의 잎성을 갖고 있어요. 189번입니다. 5만원이에요. 190번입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제가 손으로 받쳐드릴게요. 이 아이가 190번 레드 마리아인데 이 아이는 붉은 색감으로 들어가는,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왼쪽에 잎장은 금이 들어있고 오른쪽에 녹색이 좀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은 살짝은 기울어져 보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기울어진 이유가 밑에 보시면 여기 자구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확대를 해드릴게요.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금이 예쁘게 묻어있는 자구를 데리고 있습니다. 엄마보다 더 예쁜 금을 갖고 있어요. 다시 이 반대편. 잎성은 굉장히 강한, 좀 건강한 잎성을 갖고 있는 레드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재볼게요. 크기는 10cm 나와요. 190번입니다. 레드 마리아 20만원이에요. 191번입니다. 꽃눈 마리아 철화예요. 바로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가격이 50만원이에요. 근데 사이즈가 50만원 치고는 조금 큽니다. 왜냐면은 이 아이는 지금 뿌리가 나서 심은 지 한 며칠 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활착시킨다 걱정하지 마세요. 실뿌리가 조금 눈곱만큼 난 게 아니고 충분히 나서 지금 밭에 심었으니까 사이즈가 좀 크니까 이 아이 좀 괜찮은 아이입니다. 제가 크기 먼저 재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6.5cm가 나오는데 잎장이 모두 다 아직 수분을 좀 덜 먹었어요. 조금 덜 먹으면 옆으로 쫙 하고 날개가 더 펼쳐질 겁니다. 금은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 최상의 금으로 발현 잘 됐고 안쪽에 보이는 철화 엮임도 금 좋게 잘 발현됐습니다. 이 아이 진짜 괜찮은 아이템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꽃눈 마리아 철화입니다. 가격이 50만원이에요. 사이즈는 좀 큰 편입니다. 다시 한번 재볼게요. 6.5cm 나왔어요. 191번 꽃눈 마리아 50만원입니다. 192번 꽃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예요. 그리고 좌우 대칭도 아주 예쁘고 가운데 보이는 철화의 엮임에 금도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잎장에 금이 보이는 그대로 아주 좋은 금으로 발현 잘 됐어요. 꽃눈 마리아 크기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한 6.5에서 7 그 사이 나와요. 192번입니다. 꽃눈 마리아 50만원이에요. 193번입니다. 콩마리아.
굉장히 예쁜 색감으로 금을 발현시키고 또 예쁜 핑크색으로 물이 든 콩마리아입니다. 이 아이 잎장의 뒷모습 보시면 뒤쪽에도 핑크색으로 굉장히 예쁜 색감으로 또 물이 들었어요. 얼굴도 요 잎장 하나가 살짝 틀어진 거 하면 있는데 요거 외에는 반듯한 잎장 갖고 있고 금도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옆에 보시면 층수가 한 요 정도로 돼요. 여기가 1단, 2단, 그리고 크기는 한 5cm 정도 됩니다. 193번입니다. 콩마리아. 예쁜 금과 핑크색으로 물듦이 예쁜 아이입니다. 50만원이에요. 194번 스타보스입니다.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동글동글한 공처럼 생겼어요. 잎장도 폭이 굉장히 넓고 위에도 동그랗게 이어진 이런 잎성을 갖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이시는 잎장부터 밑에 있는 잎장까지 모두 다 환엽성의 잎성을 갖고 있는 스타보스. 사이즈는 6.5cm예요. 194번 스타보스 10만원입니다. 195번 스타보스입니다. 이 아이도 앞에 보셨던 아이처럼 잎성이 끝이 굉장히 둥근 공 형태를 갖고 있어요. 끝을 보시면 굉장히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 환엽성 잎성을 갖고 있는 스타보스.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이런 형상이 공을 닮아서 동글동글하게 자라고 있고 안쪽에 보시면 잎장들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 성장하면서 굉장히 예쁜 얼굴 보여줄 것 같아요. 크기는 7cm고 195번입니다. 10만원이에요. 196번 스타보스입니다. 지금 보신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지금 앞에서 보셨던 스타보스보다는 크기는 조금 작습니다. 그런데 잎장 수가 더 많아요. 잎장 수가 많다는 건 얼굴, 그러니까 로제트를 형성하는데 더 좋은 조건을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얼굴 동글동글하면서도 잎장수 많고 이 아이도 잎장의 끝이 둥근 환엽성을 갖고 환엽의 잎장을 갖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6cm 나와요. 196번입니다. 스타보스 8만원이에요. 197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잎장 전체에 발현되어 있는 아주 좋은 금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잎장은 좀 시원시원하고 길쭉길쭉한 형태의 잎장을 갖고 있습니다. 금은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부터 밑에 있는 잎장까지 금 발현을 최상으로 잘 발현시켰습니다. 제가 밑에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잎장의 뒷모습도 보시고, 그리고 여기 잎장 밑에 있는 잎장 이렇게 돌아가면 이쪽 잎장까지도 볼 수 있어요. 금은 최상의 금, 그리고 색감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사이즈는 9.5cm예요. 97번 마리아입니다. 30만원이에요. 98번 마리아입니다. 지금 보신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잎장의 개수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잎장도 반듯하게 빠지는 잎장 없이 아주 예쁜 얼굴 갖고 있습니다. 금도 속에 있는 작은 잎장부터 이렇게 밑에 있는 잎장까지 모두 다 좋은 금으로 발현됐어요. 그리고 층수도 이렇게 좋은 층수를 갖고 있습니다. 잎장의 뒷면까지도 굉장히 좋은 금 발현되어 있고 이 아이 8cm 정도 되는 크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얼굴도 잘생겼고 금도 좋고 잎장 수가 많은 게 금이 좋아서 잎장 수도 많고 해서 더 좋은 얼굴 계속해서 보여줄 것 같습니다. 198번이에요. 마리아 8cm입니다. 28만원입니다. 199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잎장의 수가 굉장히 많고 또 금은 복륜으로 금을 발현시켰어요. 잎장을 보시면 잎장 가장자리에 하얗게 금을 발현시킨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부터 이렇게 보시면 밑에 있는 잎장까지 아주 좋은 금으로 금 발현 잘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다시 위에서 보시면 잎장수 또 반듯한 얼굴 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8cm 나와요. 199번 마리아 30만원입니다. 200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 보시면 얼굴 굉장히 잘생겼어요. 그런데 여기 뭐 잎장이 하나가 살짝 옆으로 휘어졌죠. 이렇게 요것 때문에 가격 보시면은 한 조금은 낮췄어요. 근데 위에서 보시면은 얼굴은 또 요 잎장이 보이지 않아요. 잎장은 밑에 있는 잎장, 위 안쪽 제일 작은 잎장까지 모두 다 좋은 금입니다. 금 보시면은 이렇게 복륜으로 금이 들어있어요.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도 색감 좋은 금이고 밑에 있는 잎장도 금 발현 좋습니다. 그리고 잎장의 뒤쪽까지도 금 발현은 좋은 색감으로 발현이 잘 된 아이예요. 다시 위에 보시면 이 아이 얼굴 반듯한 거 그리고 복륜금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8cm입니다. 200번이에요. 마리아. 가격은 28만원입니다.